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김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임 실장입니다. 팀장님, 오늘 어디 나와 계신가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따끈따끈한 소사본동에 위치한 십이 층 건물 스물여섯 세대 신축 분양 아파트고요. 여긴 아직 준공은 지금 다음 달, 다다음 달 예정이고요. 그 너무 따끈따끈한 현장 제가 빠르게 달려왔고, 오늘도 고객님들이 최대한 잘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설명을 잘 도와드릴 건데요. 여기 주차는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가능하고요. 그리고 교통편의로는 시흥서해선 도보 팔 분 이내, 소사역 도보 칠 분 이내, 그리고 편의시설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성모병원, 재래시장, 그리고 행정복지센터, 세무서 없는 게 없습니다. 다 도보로 이용 가능하시니까요. 일 보실 분들은 도보로 걸어가서 일 보시면 되, 되겠습니다. 아셨죠?
네!
지금부터 가보시죠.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 일단 벽부터 한번 보여주세요. 자, 벽 같은 경우는 실크 벽지 디자인 벽지로 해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바닥은 무난한 타일로 되어 있고 옆에 그대로 띄움 시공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러로 되어 있는 키 큰 장 세 칸, 어우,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그레이색 이하로 자 들어가고 있고요. 자, 안으로 들어오세요.
네, 가시죠.
자, 주방부터 설명드릴게요. 자, 보시면 여기도 보시나요? 들어오기 입구?
오, 멋있어.
자, 입구조차가
내가 좋아하는 술잔 같은 거 넣을 수 있네요.
자, 입구조차가 일단 수납 공간이야. 자, 십일자 대변형으로 되어 있고요. 실질적으로 일자예요. 일자인데 아일랜드 식탁으로 이제 꾸며놔서 사 인에서 육 인까지도 식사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개방감 있게 창문 나와 있고요. 그리고 대형 싱크볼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옆으로 보시면 인덕션 삼 구가 준비되어 있는데, 내가 인덕션이 싫다, 가스레인지를 써야 된다, 불맛을 느끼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가스 공사까지 되어 있으니까요. 자, 이거까지 연결해서 가스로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서 보셨나요?
예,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었는데.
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일단 여기 팬트리 공간이에요. 자, 어머님들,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팬트리 공간인데, 여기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도 되고요. 여기에 내가 놓고 싶은 짐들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아기자기하게 다 깨알같이 수납 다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또 문이 있어요.
와, 멋있어.
어!
어, 가둬놓고 싶어. <laughs>
<laughs> 자, 가둬 놓으시면 안 되고요. 자, 여기도 문이 달려 있어서 나 이 공간을 내가 그냥 조금 그냥 내가 좀 접어두고 싶어. 그 문 닫고 생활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거실로 비춰주세요.
와.
자, 지금 바닥과 지금 타일과 지금 티비 아트 타일, 타일, 타일이랑 동일하게 지금 다 돼 있어서요. 돼 있어서 일체형 있게 정말로 개방감이 더 넓어 보이기도 하고 더 오늘 심플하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맞은편은 전실과 동일하게 실크 벽지로 모든 벽지는 실크 벽지로 해서 디자인으로 다 돼 있어요. 저 이런 벽지 정말 처음 봅니다.
넓어 보이는 게 아니라 넓어요.
네, 진짜 넓어요.
너무.
사실상 넓은데 더 넓어 보이는 부분 뒤로 한번 가보세요. 제가 요만하나요? <laughs> 네.
어, 옆은 좀 큰데 요만해 보이긴 해요.
아, 그래요?
<laughs>
자, 일단 티비 아트월 같은 경우는 육 인, 육 인, 육 인 소파까지 놓으실 공간 충분하게 확보되어 있으시고요. 자, 맞은편 티비 아트월은 더 길게 빠져 있어요. 길게 빠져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뭐 대형 스크린 설치하셔도 되고 티비, 대형 티비 설치하셔도 충분하게 공간 나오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는 우물형 천장으로 간접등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중앙에 중앙등 세 개, 하나, 둘, 셋. 이거 살짝 아디다스 같은 느낌. 아, 네, 죄송합니다.
아, 조용히 하세요.
자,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옵션 되어 있고요. 자, 요거는 초대형 테라스예요.
초대형이요?
초대형.
어디요?
제가 오늘 날씨가 좋지 않아서 오늘 제가 바깥 나가지 않을 건데 한번 보여드리긴 해볼게요. 자, 좀 와보세요.
갑니다.
자, 가시죠.
와, 아직 바닥 공사는 안 돼 있긴 하네요.
네, 맞아요. 이 바닥 같은 경우도 지금 준공이 떨어지면 깔끔하게 자, 진행을 할 거고요.
정말 넓은데요?
자, 보여주세요.
와, 광활합니다.
자, 엄청납니다. 엄청나.
여기 옆 세대랑은 그 나중에 추후에 공사해 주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가림막은?
옆에는 분리, 자, 분리 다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
제가 살짝 문 닫을게요.
너무 넓은데요?
지금 여기 장난 아니에요. 진짜 엄청납니다.
네.
진짜로. 여기 태형 테라스, 태형, 아, 태형이란다. <laughs> 자, 대형 테라스가 따로 있고 저쪽 공간에 그냥 일반 테라스 따로 있어요.
태형이 누구예요?
자, 이쪽부터 보여드릴게요.
방 하나.
이쪽 일 번 방, 일 번 방도 일단 깨알 같은 수납. 자, 깨알 같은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그대로 있고요.
하나.
창문도 나와 있어서 개방감, 환기 엄청나게 좋으시고요. 여기도 사이즈는 작은 사이즈 않아요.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지금 침대에 놓아 있는 거 지금 보셨, 지금 보시다시피 옆에도 공간이 충분해요.
네, 너무 넓은데요?
그 자녀분이 뭐 학생 자녀분 사용하시기에는 침대 놓고 책상 놔도 이쪽에 화장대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도 나옵니다. 그래서 여유롭게 생활할 수 있으시고요. 여기 벽지들은 다 실크로 다 되어 있어서 엄청 좋아요. 와, 근데 진짜 여기 널 좋다.
너무 넓은데요?
아, 좋다. 자, 그 다음 화장실.
화장실.
와, 화장실도 넓네.
자, 화장실도 자, 넓게 되어 있고요. 자, 유리 파티션까지 되어 있고, 자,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해바라기 수전까지 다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 선반까지 있어서, 코너 선반까지 있어서 이쪽에 물품 올리시면 되고요. 바닥이랑 벽면 같은 경우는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고, 바닥은 뭐가 있을까요?
줄눈 시공.
줄눈 시공. 요즘은 어, 진짜 곰팡이들이 많은 곳들이 있긴 한데, 줄눈 시공 있는 것 같은 경우는 곰팡이가 생겼다! 생길 수가 없어요. 근데 생긴다고 하더라도 금방금방 지워집니다.
그쵸.
그리고 수납 공간은 슬라이딩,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수납 공간 충분하게 확보되어 있고, 그리고 요거는 요즘에는 기본이죠. 젠다이 선반은 그냥 기본이에요.
젠다이는 무조건 있어야죠.
기본이고, 세면대, 변기, 그리고 아, 이거 아, 저 오늘 깔끔하게, 오늘 깔끔하게.
아, 그거 하지 마세요. 빨리 나오세요. 알았어. 소리 질러!
아, <laughs> 자, 자, 빵이야!
<laughs>
<laughs> 자, 오늘 깔끔하게, 자, 청소.
네, 깔끔하게 할 수 있죠, 청소.
네, 깔끔하게 청소 깔끔하게 할 수도 있게, 자, 여기 워터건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그대로. 자, 이 번 방 가시기 전에도 여기도 깨알 같은 공간.
수납 공간.
네, 공간. 자, 이게 이 번 방입니다. 자, 안방 아니에요. 지금 일 번 방 보여드렸다시피 이 번 방도 지금 엄청 널찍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널찍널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곳에 자녀방을 주시든 서재라고 하고 싶으면 서재, 피씨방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이쪽에 그냥 컴퓨터 뭐야, 하나, 둘, 셋, 넷, 한 여섯 대, 일곱 대 놓으시고요. 친구들 다 부르시면 엄마한테 혼나겠죠.
혼나요.
<laughs> 자, 혼나니까 이쪽에 컴퓨터, 뭐 침대 놔두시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 돼요.
이쪽 안쪽 들어오세요. 여기도 지금 다용도실 길게 빠져 있어요.
어, 여기도 공간감 너무 큰데요?
네, 길게 빠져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방에 내가 책을 두고 싶지 않아. 그냥 여기 워시타 설치하시고요. 이쪽에 책장 이렇게 길게 해서 이쪽에서 책 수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수납 공간.
그리고 창문까지 있어서 개방감 엄청 좋으시고요. 방귀대장 뿡뿡이가 와도 환기 다 돼요.
방기된 김 팀장님 아니세요?
<laughs> 자, 여기, 자, 여기가 메인 안방이에요. 자, 안방은 지금 거실과 완전 분리되어 있어요.
어, 뭔가 더 모던해졌어요, 느낌이.
근데 뭔가 여기는 되게, 와, 이게 뭔가 고급진, 고급진 느낌입니다.
왜 이렇게 고급스럽지?
근데 안방에는 또 시스템 에어컨 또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쵸, 있어야죠.
부모님을 생활하시는데 또 이게 또 에어컨이 없으면, 저 같은 사람은 에어컨 없으면 절대 살 수가 없습니다. 킹사이즈 침대에 놓으셔도 양쪽 공간 충분하게 넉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공간을 마찬가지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부분이긴 한데, 내가 어떻게 가구 배치하는 거에 따라서 완전 달라집니다. 이 디자인은 완전 달라져요. 여기만 한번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자, 가로로 삼천이백육십 나오고요.
삼천이백육십,
세로로 삼천사백십사입니다.
삼천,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네, 거의 정사각형이고 엄청난 큰 사이즈인데 안방 사이즈 말고도 일 번 방, 이 번 방도 거의 요 정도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엄청 크게 나와 있어요.
엄청 크죠.
그리고 그대로 자, 부부 욕실 한번 비춰주십시오. 자, 부부 욕실도 조그마지는 않습니다. 여기도 볼일 볼 거 다 보고 씻을 수 있게끔 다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 똑같이 미러헤딩, 미러헤딩 선반으로 자, 그대로 되어 있고 창까지 나와 있어요.
환기창.
네, 환기창까지. 그래서 내가 여기서 샤워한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습기가 절대 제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좀 아까 뭐라 말씀드렸죠? 테라스가 더 있다 말씀드렸죠?
네.
자, 테라스 공간은 부모님들만의 공간. 자, 여기 한번 비춰주시고요.
짜잔!
여기서 부모님들 두 분이서 몰래 고기 구워 드셔도 돼요.
와. 그래도 티 안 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도 티 안 납니다. 티 안 나고, 자, 맞은편에는 한번 그대로 맞은편도 비춰주세요.
오, 여기도 공간이 또 있네요.
네, 맞은편도 여기 실외기 설치하는 공간이긴 한데, 네, 여기도 조금 유용하게 창고로 여기도 설, 그 쓰셔도 유용할 것 같아요.
창고로 쓸 수 있겠어요.
그리고 방충망 다 되어 있어서 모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따라 나오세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타입은 다 동일해요. 타입은 다 동일하고 대형 테라스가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구조는 다 대면형으로 되어 있어서 고객님이 아, 나 이런 집을 원하고 싶어. 아, 이 집 빠지 못해가지? 하지만 다 똑같아요. 그렇지만 여기가 인기가 많은 현장이라 지금 준공이 아직 나지는 않았는데 계약된 지금 집들이 너무 많습니다.
네, 계약 많이 나왔더라고요.
네, 너무 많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집이 이런 집이라고 하더라도 내 집 장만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집을 원하신다고 하시면 테라스는 필요 없어. 빠르게 연락 주세요. 연락은 이쪽으로 주시고요. 아래 클릭해 주시면 더 상세한 내용 나와 있으니까 상세한 내용, 내용 확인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항상 꼭 부탁드리고, 임 실장과 김 팀장은 항상 발로 끝까지 뛰겠습니다.
뛰겠습니다.
이렇게 뛰지 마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운동 안 하고 티 납니다. 아셨죠? 자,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소사본동에 위치한 더블 역세권이에요. 그거 잊지 마시고요. 따끈따끈한 현장이니까 빠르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김 팀장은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